안녕하세요. 엄마 아빠들의 요즘 세상 살아가기 엄마나야의 이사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영상이에요. 자, 이거 놓치시면 요즘 세상 따라잡는다는 표현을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살다 보면 제가 안 쓰는 물건들인데 그냥 이쁜 쓰레기가 되거나 아니면 그냥 어딘가에 구석에 처박혀 있거나 더 이상 쓰기 어려운 물건들도 생기고요. 혹은 버리기에는 애매한데 또 혹은 버리려니까 돈이 들어. 뭐 예를 들면 가전제품들이나 이런 것들 그렇잖아요. 신고해야 되고 이런 게 좀 불편한데 내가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 필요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한번 올려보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 사가 완전 thank you죠. 당근하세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얘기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파트나 아니면 이렇게 동네에 보면 이렇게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 쭈뼛쭈뼛 서가지고 물물 교환을 하는 모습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당근을 하냐는 멘트는 뭐냐? 이 당근마켓 어플에서 따온 당근, 흔히 중고 거래 물품들을 교환을 하거나 사고 파는 어플에서 우리 사용자가 맞냐 이렇게 확인하는 암구 같은 거예요. 혹시 아, 당근? 아, 예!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이 당근의 뜻을 보면 참 재밌어요. 이 당신 근처의 동네 커뮤니티, 당신 근처의 직거래 장터, 이거를 줄여가지고 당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당근 마켓은요, 이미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직 중고 거래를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걸 꼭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우리가 이 어플을 사용하기 전에 항상 먼저 하셔야 될 게 있죠. 뭐죠? 우선 앱을 먼저 설치해야 되겠죠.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뭐 늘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삼성 갤럭시로 설명을 드리니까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당근마켓을 입력해 볼게요. 자, 누가 봐도 당근처럼 생긴 아이콘이 이렇게 딱 생겼죠. 이 어플을 찾아서 설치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열기 글자 눌러서 어플 실행해 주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는 뭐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시죠? 자, 제일 먼저 당신 근처의 당근이라는 문구가 뜨면서 아래에 보시면 시작하기 버튼 있죠. 당근마켓도 스마트폰을 들고 계신 위치를 기반으로 정보를 잡기 때문에 위치 정보 액세스하도록 허용 부분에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주시면 어플을 사용하실 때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위치 서비스를 탐색할 수 있으니까 요걸로 추천을 드릴게요. 자, 위치 탐색을 허용하는 기능을 켜놓았으니까 현재 거주하고 계신 곳을 중심으로 근처 동네 리스트들이 쫙 뜨게 됩니다. 이 중에서 해당하는 동네를 손가락으로 스크롤을 내려가지고 찾으셔도 되고요. 위에 검색창에 직접 입력을 하셔서 찾아주셔도 됩니다. 자, 동네를 선택하려면 동의를 하라는 문구들이 떠요. 이렇게 필수라고 적힌 부분만 확인해서 체크해 주시면 돼요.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 번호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인증문자 받기를 눌러줍니다. 자, 인증문자 뭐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기억하실 거예요. 인증문자는 아, 내가 신청한 사람이 맞아 라는 거죠. 그걸 확인해야 되니까. 인증문자 받기를 누르면 굳이 메시지 창으로 들어가지 않으셔도요, 밑에 인증번호가 뜹니다. 그 번호만 바로 눌러주셔도 이렇게 한 번에 입력되니까 이런 꿀팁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프로필 설정창 뜨죠. 프로필 사진은 등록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아래 닉네임은 근데 당근 안에서 활동을 해야 되는 이름이기 때문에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원하시는 닉네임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딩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뜨고요. 채팅이 하나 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방금 온 메시지를 바로 눌러주셔도 되고요. 맨 아래에 요 말풍선 모양 기억하시죠? 예전에 카톡 얘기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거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확인하셔도 됩니다. 자, 메시지를 보니까 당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로 당근마켓을 처음 가입한 분들께 안내해드리는 가이드 내용이 나오죠. 첫 가이드 내용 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으로 화면을 스크롤해서 아래로 내려주시면요, 당근마켓에서 진행하고 있는 시스템 내용이 적혀 있어요. 자, 한편으로 소개하기에는 분량이 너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요, 회원가입과 주요 기능 소개 영상을 진행을 하고 저희 다음 편에 거래하시는 방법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아랫부분에 보면 아이콘 있죠? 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 홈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선반, 화장대, 테이블, 소파, 기프티콘 다양하게 중고거래를 희망하시는 분들의 물건들이 올라와져 있고, 위에 초반에 설정해둔 저희는 압구정동이니까 압구정동 위치를 기반해서 그 동네에 올라오는 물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 동네를 설정할 수 있는 범위가 있거든요. 밑에 저희는 이제 압구정동과 근처 동네 열 개라고 써진 부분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 압구정동을 포함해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열 개의 동네가 함께 떠요. 이 범위가 너무 넓어? 그럼 손가락으로 이걸 줄이거나 넓힐 수 있어요. 자, 주황색 동그라미를 보면 왼쪽으로 가면 동네 범위를 줄이는 가까운 동네, 그리고 반대로 먼 동네까지 보겠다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설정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나는 다른 지역에 올라온 제품들도 볼 의향이 있다라고 하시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더 넓은 범위에 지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위에 이 부분에서 동네 범위 변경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고요. 자, 이 동네 범위를 왜 지정을 하냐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당근은 서로 만나서 거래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이 안에도 당근페이라고 해서 그런 페이 기능이 있기는 해요. 이건 나중에 아마 설명을 드릴 텐데, 근데 기본적으로 처음에 이 태동 자체가 만나서 물물 교환을 하는 그 만남까지만 주선을 해주는 거거든요, 원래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거리, 반경, 내가 픽업을 할 수 있는 반경, 이 반경으로 동네를 원래는 설정하는 게 원래는 맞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동네를 범위를 최대한 넓혀서 내가 차가 있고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넓다라고 하시면 최대한 동네 범위를 넓혀주셔도 되고, 만약에 난 그건 좀 싫고 난 요 안에서만 할 거야 라고 하시면 가까운 동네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네 설정까지 마무리가 되시면 이번에 아래 아이콘 중에 나의 당근 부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나의 당근에서는 프로필뿐만 아니라 거래하고 싶은 물건들을 관심 목록으로 설정해 놓을 수도 있고요. 어플을 사용하는 이용자분들의 생활 활동들을 기록해 두실 수도 있어요.
자, 프로필 보기 한번 눌러볼까요? 보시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바로 매너 온도라는 거예요. 당근마켓은 기본적으로 중고거래 물건을 서로 교환하고 직접 판매하고 하는 거나 보니까 서로의 신뢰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매너를 잘 지키는 이용자인지 아닌지를 우리 처음 보는 분들도 알 수 있도록 이 매너 온도라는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어요. 사람의 가장 이상적인 신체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죠. 그렇다면 당근마켓을 처음 사용하시는 이용자분들은 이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 설명에도 적혀 있는데 어플에서 활동을 하는 동안 거래를 주고받은 사용자들이 칭찬해주고 좋은 후기를 주고 막 이러면 온도가 올라갑니다. 근데 매너가 좀 없어. 그리고 아, 이 사람이랑 뭐 연락도 잘 안 되고 시간도 잘 안 지켜. 이랬을 때 비매너로 평가가 되겠죠. 운영자가 봤을 때 올바른 이용자가 아니다 라고 또 판단이 된다면 온도가 점점 깎여 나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거래 후에 나의 평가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오시면 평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거래하고 싶은 제품들을 관심 목록으로 설정해 둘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 홈 화면으로 오시면 위에 돋보기 모양에 원하는 물건들을 검색해 주실 수가 있어요. 돋보기 모양 기억하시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산을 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우산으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설정해 준 동네를 기준으로 올라오는 우산들이 쫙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내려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시고 뒤에 다시 보시면 거래가 아직 완료되지 않은 물건만 보실 수 있도록 설정도 하실 수가 있어요. 만일 중고 가격을 내가 얼마에 책정해야 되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이 거래 완료된 물건을 이렇게 보시면 아, 대충 아, 요 정도 가격대에 형성이 되는구나 라는 걸 보실 수 있겠죠. 그럴 때는 체크를 잠깐 해지하셔서 살펴보실 수도 있어요. 자, 우선 하나를 제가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해당 물건을 올린 이용자분의 매너 온도와 함께 물건에 대한 설명들이 적혀져 있죠. 자, 이분의 매너 온도는 칠십일 점 팔 도예요. 정말 높죠? 이렇게 매너 온도가 높다는 건 뭐예요? 거래가 잘 이루어진 경험이 너무 많고 응답도 친절하게 해주는 등 평가를 굉장히 좋게 받은 유저라는 거죠. 이러면 물건을 거래하실 때 신뢰도도 어, 이 사람은 물건을 믿고 거래를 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반대로 내가 거래하고 싶은 물건을 봤는데 이 사람의 매너 온도가 십 도, 이십 도 막 이래요. 아, 이러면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겠죠. 그럼 다른 사람들의 판매되는 물건들을 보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요. 자, 예시 화면처럼 물건의 특징이나 상품명, 실제로 얼마를 주고 샀는지, 거래 방식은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등이 나와 있어요. 거래하기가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셔? 그러면 왼쪽 아래에 하트를 눌러서 나중에 한 번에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이걸 찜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하트, 내가 요거 놔두고 지금 당장 살 건 아닌데 내가 요렇게 하트 눌러놓고 나중에 한번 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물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찜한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홈 화면에 보는 나의 당근 눌러주시고 나의 거래에서 관심 목록 이 부분 눌러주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다시 물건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해당 물건을 올려준 이용자가 사진을 여러 장 올렸으면 물건 사진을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넘기시면 여러 개의 사진들도 보실 수가 있어요. 위에 X 표시를 누르시면 다시 게시물로 돌아와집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되는 사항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중고거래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네고입니다. 이 네고가 뭐예요? 서로 아, 요거 좀 깎아주세요. 요거 좀 아, 이렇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 이렇게 할 수 있는 네고라고 하죠. 네고시에이션에 대한 줄임말로 우리는 네고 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거래 물건을 볼 때 간혹 이 글처럼 애눌 문의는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써놓은 애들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 게시자가 책정한 가격 이하나 이상으로 조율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해당 가격에 구매를 희망하는 이용자와만 거래를 하겠다는 의미예요. 애눌, 네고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애눌은 뭐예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옛날에 많이 쓰시던 표현 있죠. 아, 이거 애눌이 안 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고 불가 이렇게 된 건 네고하지 않겠다, 서로 협상하지 않겠다, 난 이 가격을 정가대로 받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고 가능, 네고 불가, 이제 이해하셨죠? 그래서 아래에 또 가격 제한 불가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또 보이죠? 이 가격으로만 해당 물건 거래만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희망을 하신다면 채팅하기를 눌러주시고 원치 않으신다면 다른 물건을 봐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가격 제한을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이 물건을 거래하고 싶어. 근데 물건 상태나 가격을 보았을 때 조금 조율을 좀 해보고 싶어. 아, 이만 원인데 아, 요거 한 만 팔천 원까지 어떻게 안 될까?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자, 그렇다면 아래에 가격 제한하기를 눌러주셔서요. 동네 인증을 해달라고 하는 문구에 지금 동네 인증하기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가격을 제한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터무니없는 가격 제한을 막으려면 당근마켓 어플 자체에서 임의의 가격 할인가를 제시를 해줍니다. 자, 그 중에 원하시는 가격대를 눌러서 물건 게시자에게 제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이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용어 같은 부분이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근마켓에서 주로 사용하는 용어들에 대해서 정리 한번 가볼까요? 자, 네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협상이라는 뜻의 영어 negotiation에서 앞에 네고만 따서 만든 용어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해서 가격을 좀 조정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통 가격을 좀 깎아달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판매하시는 분이 자, 네고 가능 이렇게 올렸다라면 뭐 예를 들면 사만 원에 올렸는데 한번 제안해봐. 그럼 내가 어느 정도는 감안해서 조율해 줄 수 있어, 깎아줄 수 있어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구매하시는 분이 혹시 네고 가능한가요? 이렇게 물어본다라면 혹시 조금 깎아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급처 뭐냐? 급하게 처분한다 라는 말로 줄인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처분해야 되니까 시세보다 가격을 낮춰서 파는 거예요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쿨거래, 훈거래, 이건 뭐냐면 쿨거래는 우리가 영어로 쿨 생각하시면 됩니다. 묻고 따지는 거 없이 속전속결로 바로 쿨하게 거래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게시글에 쿨거래 시 삼천 원 할인, 쿨거래 시 택배비 내가 부담할게 라는 문구가 있다면 물어보는 거 없이 바로 측정한 가격으로 거래를 하면 조금의 할인을 해서 거래를 해줄게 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 있고요. 훈거래는 뭘까요? 아, 훈훈한 거래의 줄임말입니다. 또 아셔야 되는 용어 뭐가 있을까? 무배, 그리고 운미포, 택미포 이런 게 있는데 뭐냐면 이거는 무배는 무료 배송, 운미포는 운송비 미포함, 그러니까 운송비가 따로 책정이 돼야 된다는 거죠. 택미포, 택배비 미포함 뜻으로 운송비, 택배비로 무조건 내야 된다, 추가로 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운포, 택포 뭘까요? 운송비 포함돼 있어, 택포, 택배비 포함돼 있어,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 경우는 운송비나 택배비가 올라온 물건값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따로 운송비, 택배비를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불발시 연락주세요 라는 얘기도 많이 쓰거든요. 뭐냐면 거래가 불발됐어, 안 됐다는 거잖아. 그래서 성사되지 않았을 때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라는 의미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즘 또 많이 쓰는 용어가 있는데 편택. 이게 뭐냐면 편의점 내에서 요즘 택배를 하거든요. 그래서 편의점 택배의 줄임말로 편의점을 통해서 거래를 할게 라는 의미입니다. 요 정도 용어만 아마 아셔도 일단은 게시글에 써진 용어나 문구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용어 정리 요거 진짜 어디 가서 안 알려줍니다. 꿀팁이니까 우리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또 살펴보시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을 저렴하게 판매하시거나 물건 거래뿐만 아니라 동네 커뮤니티를 통해서 가게, 옷, 센터, 물건 폐기하는 꿀팁들에 대한 정보들도 아실 수가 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당근마켓 이 편에서는 물건을 사고 파는 방법, 동네 커뮤니티를 어떻게 활동하는지 이 부분 아마 저희 조피디님이 진짜 공들여서 만들고 있거든요. 요것도 저희가 준비가 되면 그때 또 이 편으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이웃 간에 떡 하나라도 나눠 먹고요. 서로의 안부를 자연스럽게 물어보던 시절이 있었죠. 세월이 지나면서 집에서 편하게만 생활하는 환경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 내 옆집에 누가 사는지 얼굴도 모르게 되는 게 어떨 땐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저 또한 이제 어머니 아버지들이 키워주신 세대이기 때문에 그때 복도에서 다 같이 엄마 아버지들을 공유하면서 요즘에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저렴한 물건을 실속 있게 구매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이웃 간에, 동네 주민 간에 따뜻한 정들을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면 너무 좋지 않을까. 예전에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사셨던 그런 모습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근 되게 중요해요. 우리 사회에 지금 너무 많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쓰지 않은 물건들, 내가 아, 있으면 짐인데 혹은 버릴 때 돈 드는데 아직 쓸만해. 근데 내가 쓰고 싶진 않아. 혹은 누군가 나한테 선물을 해줘서 이 똑같은 대체품이 있어. 그럼 얘가 필요 없어졌잖아요. 버리는 것도 귀찮거나 돈이 들거나 혹은 누구한테 줄 수도 없고 막 이랬을 때 당근마켓을 활용하면 이 물건을 누군가가 사가는 이런 현상이 <laughs> 발생합니다. 꼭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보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의 어, 이 성원이 저희 채널을 살찌울 수 있으니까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엄마나야 그리고 신사고찰의 이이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